자, 일단 하나. 2025학년도 수능 34번. 진짜 최근이죠? 이거 바로 직전이에요. 바로 직전. 여기서도 쓰이고 사실 다른 데서도 쓰여가지고 이거 많이 아셔야 되는데, 하나. 지금 교재 맨 위에 뭐라고 적혀 있어요? That is not to say라고 돼 있습니다. 아니, 이게 뭔 말이야? 그렇게 말하려는 건 아니다? 이게 뭐길래 적어놨을까? 하나만. 자, 내가 문구 하나만 적어볼게요. 홍규는 여자에게 인기가 없다. 이미 적혀있죠? 팩트는 아니고 그냥 적은 문구입니다. 자, 거기다가 조금만 더 해볼게. 근데 That is not to say. 뭐라고 말하려는 건 아니다? 모든 여자가 홍규 싫어라고 말하는 건 아니다. 자, 그 다음 하나 더 할게요. It is to say. 뭐라고 말하려는 거야? 아, 그냥 인기가 좀 없다고 말하려는 거예요. 자, 지금 내가 한국어로 이 말을 쭈루루루루루 뱉었을 때 어색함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굉장히 잘 읽혔어요. 결국 하고 싶은 얘기는 뭐였죠? 홍규가 인기가 있어, 없어? 인기가 없어. 슬프게도 홍규는 여자에게 인기가 없다? 뭐라고 말하려는 건 아니야? 모든 여자가 홍규 싫어한다는 건 아니야. 근데 그냥 인기가 없다는 거야. 자, 이걸 우리 한번 색깔로 볼까요? 색깔로 볼까? 자, 하나. 홍규가 여자한테 인기가 없는 건 좋아요, 나빠요? 어, 왜 망설여? 나쁘지, 당연히. 당연히 나쁜 거 아니야? 파랑이 아니야? 어, 파랑입니다. 이거 좋아하면 나 진짜 슬퍼요. 봐봐. That is not to say. This is not to say. 근데 그 다음 봐봐. 모든 여자가 홍규를 싫어한대. 약간 달라 보이지만 하나만 물어보자. 인기가 있어, 없어? 인기가 없네요. 그 다음 하나 더 볼게요. It is to say. 뭐라고 말하려는 거야? 인기가 있어, 없어? 인기가 없네요. 그쵸? 여러분들이 이런 멘트를 보면요. 뭔가 not이 들어가니까 앞에 거랑 달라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또 얘는 얘랑 반대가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렇지가 않아. 그렇지가 않아. 다 똑같은 얘기들이 나와요. 왜? 자, 이렇게 보세요. 얘가 그냥 bad가 나오면요. 얘는 최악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냥 bad가 나와요. 뭔 말인지 말해줄게. 아, 나쁜 케이스가 있어. 근데 최악이라고 말하려는 건 아니야. 그냥 별로라는 거야. 홍규는 여자에게 인기가 없어? 아, 다 싫어한다는 건 아니야. 근데 별로 안 좋아한다는 거야. 납득가니? 이해돼? 이게 that is not to say라고. 알겠지? 그럼 잠깐 봐봐. 잠깐 봐봐. 쌤, 만약에 좋은 내용 나오면 어떡해요? 빨강이 나오면 어떡해? 빨강이가 나오면 어쩌겠니? good이 나왔어, 만약에. 그럼 뭐가 나오겠어?
최고라는 건 아니에요. 다만 그냥 좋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겠니? 이해돼? 그럼 여러분 이걸 기억을 하고서 한번 봐야 됩니다. 이걸 왜 가르치냐면 저걸 모른 채로 그냥 색깔을 치다 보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막히기 십상이거든. 그래서 가르치는 거야. 그럼 볼게. 자, 물론 여긴 this is not to say를 배울 거긴 하지만 얘만 하지 않아요. 역시나 우린 평범하게 글 읽기를 계속할 겁니다. 뭐에 따라서? 동사, 연결사 지시어, 부정어에 따라서. 볼게. 자, an attempt to model musical behavior or perception in a general way is fraught with difficulties. 봐봐. 시도인데 어떤 시도야? 음악적인 행동과 인식을 모델링 하려는 거야. 뭘로? 일반적인 방식으로 하려는 게 is fraught with difficulties. 쉽대, 어렵대? 어려워. 돼, 안 돼? 안 돼. 얘들아, 얘를 보고 바로 느꼈어야 돼. 앞에 나와 있는 저 시도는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그럼 색깔이 뭐야? 파란색이죠. 이제 알겠어요? 이런 식으로 접근하셔야 돼. 오케이? 좋다, 나쁘다? 오케이? 된다, 안 된다. 심플하게. 그럼 봐봐. 일단 얘가 파랑이야. 음악적인 행동을 모델링하는 게 잘 안 되나 봐. 뭘로 모델링하는 거? 일반적인 방식으로. 그럼 얘들아, 조금 이건 국어도 한번 써봤으면 좋겠는데? 어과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 일반적인 게 안 돼. 그럼 뭐가 있어야 될까? 특별한 거. 그치. 개별화된 거. 자, 계속 갈게요. With regard to models of perception, the question arises. 얘들아, 바로 반응해야 되지 않아? 뭐가 나왔지? 그치? 잠깐만. Question 뭐였어? 우리 아까 보고 왔잖아. Question 뭐야? 좋아, 나빠? 의문점, 부정어지. 그럼 잠깐만. 의문점이 떠올랐어. 뭐에 대한 의문점? 뒤에 거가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죠. 이제 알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는 바로바로 가야 된다고. 이거는 안 되는 거야. 얘는 어려운 거고요. 얘에 대한 의문점이 떠오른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분명히 일반적인 방식으로 음악적 인식을 모델링하는 걸 거야. 알겠죠? 이렇게 이렇게 하시라고. 자, 계속 계속. 자, 누구의 인식을 가지고 우리가 모델링을 할 거냐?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심지어 뭐일지라도 쭈루루루룩 나왔고요. 그 다음 봐봐. Surely. 그래, 물론 뒤에 거가 맞아, 틀려? 당연히 맞겠죠. Surely. 그럼 뒤에 거가 맞아. 물론 읽어보고 볼 겁니다. The perception of music varies greatly between listeners of different levels of training. 봐봐. 음악에 대한 인식은요, 어떻대? 다양하대. 매우. 누구 사이에서? 다른 레벨의 트레이닝 사이에서 굉장히 다양하대요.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거죠. 이제 이게 빨강인 거 알겠어요? 일반적인 거 아니고 사람마다 다르다. 그리고 특히 물론 이란 표현이 나오면서 뒤에 거가 맞다는 걸 우린 미리 알 수가 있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 계속 갈게. 자, 그 다음.
And that a large part of music education, 음악 교육의 큰 부분이 is devoted. 사실 얘는 지금 부연 설명이라서 물론 다 읽습니다. 저는 발췌독을 안 좋아해서 읽긴 읽어요. 근데 지금 시간상 잠깐 건너갈게. 자, 그 다음 갈게. 이러한 듣기 과정을 발달시키고 풍부하게 하는 거에 음악적인 교육이 할애가 되고 있대요. 자, 근데 그 다음에 한번 집중합시다. 아이코야, 먼저 나왔네. While that may be true. 이것이 사실인 와중에. 얘들아 봐봐. 앞에 거가 사실인 와중에 뒤에 거야 돼. 그럼 앞에 거랑 같아 달라? 다르지? 저거는 뭘 얘기하는 거야? 역접이죠. However이나 다름이 없죠. 그럼 얘들아, 뒤에 뭐가 나올지 너네 미리 생각해야 돼. 무슨 색깔 나와야 돼? 파랑이가 나와줘야지. 그게 뭐야? 나는 관심이 있대. 뭐에 관심이 있대? 얘들아, 안 읽어도 알아야 돼. 뭐에 관심이 있어야 돼? 일반적인 부분에 관심이 있어야지. 파랑이는 일반적인 거고 빨강이는 사람마다 다른 거였으니까. 여기 나와 있는 필자는 파랑이에 관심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럼 봐봐. Very basic aspects of perception. 뭐예요? 인식의 꽤나 기본적인 측면. 사람마다 같다는 거야? 다르다는 거야? 같다는 거지. 알겠죠? 자, 계속. 자, 그 다음. 자, which I believe. 자, 그 다음도 봐봐. 파랑이야. Which는 파랑이를 꾸며줄 거 아니야? 뒤에 거 색깔 뭐여야 돼? 파랑이어야지. 그러니까 뭐야? Consistent. 상대적으로 어때? 일관되고요. 이 듣는 사람들, 청자들 다 통틀어서 어때? 일관된다고. 사람마다 같아 달라? 같다고. 결국은 다 통일되는 게 뭐야? 얘들아? 이게 다 다른 말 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결국에는 사람마다 같냐 다르냐 얘기예요. 다 그 얘기예요. 계속. 자, 그 다음 anecdotal evidence suggests. 얘들아, 뭐 나왔니? For example. 뭐 나와야 돼? 사람마다 같아야 돼, 달라야 돼? 헷갈려? 예시가 나오면 앞에 거를 다시금 반복할 거 아니야. 파랑이에 대한 예시일 수밖에 없어요. 그럼 당연히 뭘 보여줘요? 사람마다 같다는 걸 보여줄 겁니다. 그럼 여기 봐봐. 대부분의 사람들이 할 수 있대. 뭐를 할 수 있대? Find a beat. 비트를 찾을 수 있대. 어? 이게 왜 나왔을까?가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찾을 수 있대잖아요. 다들 할 수 있다고 얘들아. 알았니? 그리고 이런 것들을 국어적으로 생각하기 전에 애초에 for example 보자마자 반응이 됐어야 된다고. 자, 그 다음. 자, 나왔다. This is not to say that there is complete uniformity in this regard. There may be occasional disagreements even among experts as to how we hear the sonority or matter of the past. But I believe 빈칸. 말이 솔직히 길고 이해가 잘 안 돼요. 엥? 이게 뭘 말하려는 거야? 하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풀 때 여기까지 잘 읽은 사람도 여기서부터 무너진다고. 근데 여러분 봐봐. 아까 뭐였지? That is not to say.
That is not to say. 기억하니? 이게 밑에 있어가지고 좀 잘 안 쳐지네요. 조금만 봐줘. 자, this is not to say 나왔지. 그럼 얘들아, 같은 내용 말해야 돼? 다른 내용 말해야 돼? 같은 내용 말해야 돼. 얘들아, 잠깐만. 앞에 거가 무슨 내용이었어? 사람마다 같아, 달라? 같아. 그럼 이제 this is not to say 다음에 뭐 나와야 돼? 모든 인간이 다 똑같다는 건 아니다가 나올 거야. 그게 바로 이거지. 완전한 통일성이 있다는 건 아니에요. 납득하니? 그럼 잠깐만, 빈칸에 뭐가 들어갈까? 어, 쌤! It is to say는 안 보이는데요? 이게요, 역접이어도 가능합니다. 특히 rather 또는 but 같은 게 진짜 많이 나와요. 그럼 봐봐. 아, 완전한 통일성이 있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뭐가 있다는 거야? 사람마다 비슷하다는 거예요. 이거지. 알겠어? 애들이 특히 여기 but 때문에 와, 사람마다 다르다를 진짜 많이 골랐어요. 그러면 안 되지. 사실 이 this is not to say 그리고 역접 뭐 but이라든가 rather 또는 it is to say가 좀 많이 나오거든요. 이런 게 나오면 아, bad 최악 bad, good 최고 good 이런 방향인 걸 알아야 돼. 결국엔 그냥 색깔이 똑같다는 걸 아셔야 돼. 그랬으면 이거 실수 안 하지. 알겠죠? 그럼 뒤로 한번 가볼까? 뒤에 가서 한번 색깔 골라봅시다. 자, 자, 여러분, 얘 답 몇 번이었을까요? 한번 영상으로 보는 분들도 골랐으면 좋겠어요. 근데 일단 하나, 5번은 돼, 안 돼? 5번은 돼, 안 돼? 뭐보다 뭐? 통일성보다 다양성. 얘는 색깔이 뭐야? 빨간색이죠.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근데 애들이 얘를 진짜 진짜 많이 골랐다고. 왜 이거 골랐는지 납득은 가요. 왜? but이 나왔잖아. 그러다 보니까 아, 5번이 맞겠다. 걔들은 진짜 나름의 확신을 갖고 골랐을 거야. 근데 몰라가지고 생긴 잘못된 확신이죠. 이제 이해돼요? 자, 그럼 그 다음에 답은 몇 번? 답은 얘입니다. 뭐가 나왔죠? 공통점. 누구 사이에? 우리 사이의 공통점이 많이 능가한대. 뭐를? 차이점을 능가한다고. 답 몇 번? 4번. 알겠죠? 이런 식으로 풀어줘야 됩니다. 납득가요? 여러분, this is not to say 기억해줘야겠죠? 이게 당장 작년 수능이 나와가지고 내가 가르친 게 아니라 나 원래 이거를 1년 전부터 계속 가르치고 있었거든. This is not to say를. 내 교재에 애초에 있었어요. 근데 다행히도 이번 수능이 나와서 아, 나는 좀 고맙더라고. 고맙더라고. 운이 좋은 거죠. 운이 좋았어요. 아마 근데 이게 나 운이 좋아서 이번 수능에 내가 가르친 게 나왔지만 뭐, 내년이라고 나오지 말란 법 없고 내후년도 마찬가지죠. 애초에 평가원에서 생각보다 좋아하는 setup이니까 우리는 이거를 미리 기억해두면 잘 대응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만 하도록 합시다.